아는척하지 마라 진짜.
너나 아는척하지 마.
와, 친남매네요.
<laughs> 예.
네. <laughs> 저의 하루는 매일 아침 6시 런닝으로 시작합니다. 아침 런닝이 끝나면 어머니를 도와서 아침 준비를 합니다.
<laughs> 예, 저는 그동안 수많은 연애 경험을 통해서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
야, 엄마한테 얘기하지 마라.
너나 얘기하지 마. 야, 박카스를 왜 다 끝났는데 줘.
끝이냐? 다시 시작이지. 마셔 그냥. 근데 너 또 뭐 다른 데 면접 있다며.
아, 동아제약.
너도?
아,
아는척하지 마라 진짜.
너나 아는척하지 마.